섭종한답니다. <laughs> 아, 좀 아쉬운데 짧게 하고 끝낼게요. 자, 공지사항, 공지 안내, 다크타운 서비스 종료 사전 안내, GM 용용씨입니다. 다크타운 공지사항. 안녕하세요, 다크타운입니다. 먼저 지금까지 다크타운을 사랑해주신 많은 용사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죄송하다는 말씀을 함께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약 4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용사님들과 함께했던 다크타운이 2021년 5월 28일 서비스 종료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아, 어제까지였네. 아, 출첵밖에 안 한 게 아쉽네요. 그래도 녹방한 거는 올릴 거예요. 서비스를 개발하면서 용사님들로부터 많은 충과 피드백을 통해 4년이라는 시간을 서비스할 수 있었고 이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최근 1년의 시간 동안 서버 비용이 부담되는 상황에서도 용사님들께 서비스를 제공드리고자 노력하였으나 내부적인 개발 사정에 의하여 다크타운 서비스 유지가 어렵다고 판단하였습니다. 늦은 시간 게임에 접속해보니 고레벨 용사님들이 신규 용사님들을 케어해주는 모습을 보고 가슴이 먹먹하고 많은 추억과 생각들이 교차하였고 지금 공지를 쓰는 이 순간이 너무나도 죄송한 마음입니다. 아, 저도 <laughs> 그만둔데 참 아쉽네요. 달콤한 게임을 선보이기 위해 노력하는 개발자들이 모여있는 만큼 앞으로도 다양한 서비스를 준비할 계획을 갖고 더욱 전진할 예정이오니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크타운 서비스를 경험으로 더욱 탄탄해지도록 노력할 것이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의 본문을 확인 부탁드립니다. 서비스 종료 일정 2021년 5월 28일 금요일 3시 종료 예정, 오후 3시네요. 서비스 종료 전까지는 다크타운 이용이 가능합니다. 서비스 종료 후에는 게임 내 모든 정보가 삭제되며 게임 이용이 불가합니다. 이벤트 운영 일정 2021년 4월 28일 수요일부터 5월 27일 목요일. 아, 이래서 3만 개 좋네요. 이벤트 기간 동안 게임 접속 시 우편을 통해 매일 영혼석 3만 지급. 유료 상품 판매 중단 일정 2021년 4월 27일 화요일 3시 진행되는 패치를 통해 게임 내 유료 상품 구매가 불가능합니다. 패치 완료 이후 유료 상품 구매가 불가합니다. 환불 접수 기간 2021년 4월 27일 화요일부터 2021년 5월 17일 월요일까지. 환불 처리 안내. 환불 처리 기간 2021년 4월 27일 화요일부터 2021년 5월 24일 월요일까지. 환불 처리 대상 유료 상품 판매가 중지되는 2021년 4월 27일 기준으로 90일 이내에 결제하신 상품. 2021년 1월 27일부터 2021년 4월 27일 사이에 결제된 건에 해당됩니다. 보유하신 영혼석을 토대로 환불 처리 도움 드릴 예정이며 영혼석이 부족할 경우 결제 취소 도움 드리기 어렵습니다. 환불 접수 방법: 고객센터 1대1 문의를 통해 아래와 같이 환불 양식을 작성하여 접수 부탁드립니다. 환불 양식, 서버, 캐릭터명, 성명, 휴대폰 번호, 결제 영수증 번호. 고객센터를 통해 문의를 접수해 주셔야만 도움을 드릴 수 있으며 반드시 결제 영수증 혹은 영수증을 보내주셔야만 결제 취소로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링크 클릭할 수 있고요. 환불 처리 시 주의사항. 환불 문의 시 꼭 위에 안내해드린 환불 양식에 맞춰 접수 부탁드립니다. 상품을 구매하신 스토어 정책에 따라 결제 취소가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게임 내 이벤트 또는 보상을 통해 무료로 획득하신 영혼석은 환불 대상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남은 영혼석 개수에 따라 실제 환불되는 금액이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건 사용하면 그렇죠. 마켓 주문 영수증이 없으실 경우 환불 절차에 어려움이 있으니 반드시 첨부 부탁드립니다. 패키지 상품의 경우 구입하셨던 패키지 상품 구성 품목을 사용하지 않고 보유하고 있어야 결제 취소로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요거 하나라도 쓰면 안 된단 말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되게 아쉽습니다. 이게 뭐 종료했다 하니까 보면 그대로 살아있거든요. 점검 완료 뭐 이렇게 돼 있는데 많이 좀 아쉽습니다. 저기 뭐 아쉽은데 여기 요거는 스트림이고요. 요거 혹시 모르니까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면은 접속이 안 돼요. 네. 자, 좀 아쉽지만 뭐 그래도 많이 했던 게임만큼 좀 아쉽네요. 네. 라이더 제로처럼 여기 접속이 안 돼서 좀 아쉽습니다. 이러면은 좀 아쉽지만 서버 종료 <laughs> 슬퍼요. <laughs> 아, 많이 슬프지만 그래도 자, 고맙습니다. 예, 초콜릿소프트 감사합니다. 저도 잘 즐겼기 때문에 좀 많이 레벨업 못한 건 아쉽네요. 자, 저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여기는 뭐 홍보 안 할게요. 자, 저는 유튜브 크리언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끄바. 예, 끄겠습니다.